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니까
Hi요.
아이아이.
뭐야?
신하님.
뭐야?
Hi요.
또 낚였네?
나라니까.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진짜 미치겠어.
내가 구라쳤어 계속.
아, 겁나 나 사람 엄청 잘날 것이.
와.
뭐 할까, 뭐 할까? 일단 호그는 너무 타겟팅 되기 쉬운데?
뭐 할까 뭐 할까.
아니 그러면은 우리 원거리 우리 그 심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떨까 얘?
제가 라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제가 원일하고 그러면은 대장님
밖에 나가면 조심해.
아,
내가 무사히 집으로
솜브라 어때요? 솜브라?
아 뭐해?
돌려보내주지.
진심이야?
안 돼, 안 돼.
아니 이게 오반가?
원딜 있어야 돼, 원딜.
이거 오바야.
이거 조합 오바예요?
개 오바야. 이거
원딜
이거 오바예요?
오바야.
있어야 돼, 원딜.
진짜.
오바하면 바꿔요.
네, 제가 네임입니다.
아, 이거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나 뭐 하라고?
적의 공격까지
그 대장님 딜러 시켜요.
쫄죠 하세요.
30초.
딜러가 낫겠다.
아 개오바야 나 딜러 하는 거.
아, 괜찮아요.
와 진짜 개오바야 이건 진짜.
아니면 솜브라에서
진심인데?
아나님, 저 케어 잘해주셔야 돼.
EMP 빠르게 채울 수 있으면 솜브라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개.
우리 딜러 젠야타 있어요. 괜찮아요.
아나님.
야타가 바꿔준대.
생명력을 회복시켜.
고마워라. 마.
오케이.
아, 빨리 와요, 빨리 와요. <laughs> 왜?
아 멀어 멀어.
왜 지금 바꾸는 거야?
4, 3, 2,
오케이, 파르시 좋다.
내가 계속 치유의
일단 우리 하고 그 다음 그냥 안전하게 쭉쭉 내줘요.
시작.
윈스턴 불격조합이에요.
그 앞에서 그냥 괜히 대치하지 말고 파르시 올 때까지.
윈스턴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뒤쪽에 트레 돈다.
뭐야.
살려줘요. 자, 떨어졌어요.
나이스.
안돼 파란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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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컷.
나이스, 나이스.
아, 이분들 진짜.
안 돼.
너무 무서워.
거기까지 가면 케어 안 돼요.
케어가 안 돼요.
거기까지 가면.
거기는.
아, 괜찮아요.
그 뒤로 와야 돼.
우리 이제 막아야 돼, 여기 막아야 돼. 저 자요? 자요?
왜 자꾸 그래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매님 케어 중, 매님 케어 중.
갑니다. 라인 옵니다.
저 윈스턴 재웠어요.
치료제 투여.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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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하나, 둘, 셋.
트래컷.
오케이, 나이스.
님 죽지 마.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아, 돌진 맞고 싶다. 겁나 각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겐지 컷.
<laughs> 멈춰 멈춰. 안 돼.
아씨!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모두 발사!
우리 벌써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잠만, 에반데?
우리 이제 빠져요. 쭉 빠져요.
어디가 아프세요?
우리 저 아나 분수대 뒤쪽에 있을게요.
라인 포지션 잡기 너무 어렵다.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 쏴, 케이스요?
네, 네, 네.
넌 내가 지킨다.
스님 오늘 변태 같아 각성했다니까요.
멜시반.
스님하고 저기 라유 아유 오늘 변태 같아 각성했어.
오늘 진짜 미쳤네? 각성했는데? 정말?
아, 망치 있어요, 망치. 개꿀이다.
저 궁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최대한 같이 묶을게요. 아니면 겐지 궁 쓰면 잉 잡아야겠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싫어?
저 뒤에 좀 빠져있을게요.
메르시, 여기 메르시. 방 안에.
한쪽에서 죽여서 한쪽에서 한쪽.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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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솔저 필인데 솔저 오른쪽.
잠깐 라인 나와.
아니, 여기 <laughs> 메르시 있어서 잡고 싶은데.
자, 라인 일단 케어 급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나이스.
우리 메르시 왔구나.
겐지 필. 아쉽다.
탁월한 선택.
자리야 궁 차요?
우리 좀 앞에서 막을래요, 그럼? <coughs> 이미 앞인 것 같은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솔저 반.
오!
나이스.
나이스.
저 물려요, 저 물려요, 저 물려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어? 그거 안돼 자요.
2층에 있는 사람 내려와. 아나 가는 것 같은데?
그 메르시는 나 케어 좀만 해줘요.
라인 났다.
확인.
뒤는 나한테 맡겨.
Thank you. 아,
메르시 컷.
나이스.
라인 나왔어요?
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
저 딸피에요, 저 잘려요, 저 잘려요, 저 잘려요.
아!
아이고 뒤쪽에 솔져 있다.
나이스.
오, 파라가 이걸?
메르시 어딨어?
60초.
아나 수면 빠졌어요?
아, 그래서 못 살렸네. 미안.
내가 살려줄게.
솔저 뒤에.
안 돼, 부활 범위에 안 들어갔어.
파르시로 솔저 보러 가요.
궁 쏴, 궁 쏴, 궁 쏴, 궁 쏴, 궁 쏴. 아하, 네.
아이고.
저 화물에 궁 썼어요.
아우,
아니, 방벽 가능? 땡이요?
지금 우리 자리야랑 그거 없어요. 그 메르시 힐 받으면 버텨야
파라님,
파라 뒤에.
돼요.
나 안 보여. 파라님 안 보여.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남은 시간 30초.
빨.
벌써.
저 궁 돌거든요? 아마도?
일단 부활 뺐으니까 이제 라인 살아야 돼. 라인 살아야 돼.
일단 빼야 돼. 살 거야, 살 거야. 아, 나 수면 빠졌고.
뒤는 나한테 맡겨.
목표 오른쪽, 목표 오른쪽, 목표 오른쪽.
디디디.
넌 강해졌다.
출발, 여기 출발.
일단 저 죽기 전에 일단 급하게 뽕 줬어요.
아, 목표 못 잡았다.
살라고. 일단 화물 붙어야 돼요.
아, 씨! 메르시 개피!
추가 시간.
메르시 잡아야 돼.
이 정도는 약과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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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라인 이제 거의 저 다 와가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개피. 잡아, 잡아. 시안이.
모두 발사!
1라운드
여러분 그거 알아요?
뭐예요?
아나로 지금 힐 2000밖에 못 넣었어요.
점수 0대 0.
신경 못 이겨.
그럴 수 있어요.
완전 이번에
공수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한테 힐 버스 받았는데.
저 잠만 마카롱 들고 올게요. 단계 땡긴다.
아, 들고 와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우리 이번에 그거 맨스티온 한번 밀어볼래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은 생각. 한조님.
<laughs>
<laughs>
와, 든든하다, 든든해.
방벽이 딜게요.
봤어요? 오케이, 전차?
우리 바스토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laughs> 우리 포탑 두 개다, 포탑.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각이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저기 디바 없으면 돼요.
이제 디바 나올 것 같긴 한데.
우리 라요 대신에 그 파라나 그런 거 너가 따줘야 돼.
헐.
공버프 드림. 따센.
아니면 솔저 하나 넣고 안정빵으로 가는 게 어때요?
아니면 일단 토르 한번 들고 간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여기 거점이 코앞, 여기 리스폰 지점 코앞이니까 그때 들고 와도 되지 않을까요?
응. 포탑은 화물 위에,
공격 시작까지 30초.
있어야겠다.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좋다. 포탑 뒤에 깔아가지고 그렇게 보조하는 용수도 괜찮겠다. 오케이, 오케이.
네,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오케이, 맥크리.
저기 뭐 맥크리 정도면
괜찮아.
바스 먼저 타고
그 정도는 안 죽어.
바로 화물에 박을게요.
오케이.
박아야 돼요.
오케이.
갑시다. 이럴 때 우리가 오리사나 그런 게 있으면 돼. 갑시다.
메이 있어요, 메이.
필요해.
역시나 메이.
안녕.
저기 방벽 싸움 못해.
<laughs> 방금 아야.
생명력을
보고 있어요, 호그?
호그 있어요.
일단 호그 갈고리 빠졌어요.
호그 뒤로, 호그 뒤.
아, 나 수면 빠졌어요.
치유 증폭.
저기 맥크리 뒤쪽에서 더 노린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메이 먼저, 메이.
메이커, 메이커.
근데 오리사 살아야 돼.
라인, 돌진.
네, 넌 내가 지킨다.
아, 잠마. 라인 개피. 나 잔다. <laughs>
너무 잘 자시는데?
괜찮아.
이제 괜찮을 거야.
디디.
형 뒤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포탑 나이스.
<laughs>
메이.
아!
킹탑, 킹탑.
메이 밀어냈어요. 호그, 호그다.
아, 메이 비빈다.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호그 힐 밴.
GG.
GG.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저 시간적 대우가 괜찮아요.
아, 개꿀잼.
꿀잼. <laughs> 바스.
바스메타 역시.
와, 나이스. 아, UR 진짜 나이스.
지려버렸다.
아, 저기 근데 메이 뽑는데 메이 근데 바스 빙벽 빠르게 갈아버리고 <laughs> 가는 게 맞긴 하더라고요. 저번 한번 해봤어요.
파라 겁나 프리딜인데? 부럽다.
여러분, 게임이 5분 컷.